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학을 보다 쉽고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는 글로벌 유학 전문가 플라잉촉스입니다. 오늘은 싱가포르 숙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숙사입니다. 싱가포르 학교들은 나라 면적이 좁기 때문에 자체 기숙사가 없어서 사설 기숙사인 호스텔을 많이 이용하는데요. 싱가포르 호스텔은 단기 숙소가 아닌 장기 숙소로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이상의 계약만 받습니다. 학교 부설 기숙사로는 MDIS의 기숙사가 있고 가격은 60만원에서 80만원입니다. 두 번째는 싱가포르의 정부 임대주택입니다. 싱가포르는 정부 정책으로 한국과 비슷한 정부 임대주택들이 많습니다. 싱가포르인의 80%가 HDB에서 생활하고 있고 유학생들은 이런 정부 임대주택의 방을 렌트해서 살게 되는데요. 예산에 따라서 방에 화장실이 있는 master room, 방에 화장실이 없는 common room, 작은 크기의 small room까지 선택할 수 있으며 가격은 70만원부터 90만원까지 방 크기와 시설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셋째는 콘도입니다. 콘도는 사설 아파트로 수영장, 헬스장, 다용도실 등 많은 커뮤니티 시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대주택과 마찬가지로 방을 렌트하게 되는데요. 똑같이 시설에 따라서 100만원에서 150만원까지 가격이 다양합니다. 싱가포르 유학에 대해서 더 알아보시려면 좋아요와 팔로우, 프로필 링크를 통해서 무료 상담을 신청해주세요.